네, 안녕하십니까. 드림스키어 김창수입니다. 제가 이제 하우투스키라는 제목으로 이제 스키 강습 영상을 만든 지가 벌써 3년 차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제 좀 더 이제 기본으로 돌아가서 여러분들이 이제 스키를 타실 때 가장 기본적으로 하실 것들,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이제 세 가지로 나눠서 스키 조작에 따라서 tail slide와 top tail slide 그리고 carving 요 세 가지를 나눠 가지고 요 세 가지에서 각각 뭐 기본 자세를 바탕으로 해서 Plug faren, 그 다음 Plug bogen, stem turn, parallel turn까지 한번 해보면서 여러분들이 스키를 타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런 조작들을, 기본기들을, basic이죠. 예, basic을 한번 하는 걸로 올 시즌 테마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연습하시면서 또 올해 스키 기술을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가장 기본은 여러분들이 basic에서도 확실한 기본 자세를 확인하는 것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기술을 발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본 자세는 뭐 스키 기술에서 뿐만 아니라 다양한 운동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기본 자세를 잡으셔야지만 거기서 여러분들의 기술들이 가지를 쳐나가면서 완벽한 기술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 자세를 한번 잡아보시면은 옆에서 보셨을 때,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발목과 무릎과 고관절을 가볍게 구부리시고요. 팔을 앞으로 하셔가지고 기본 자세를 잘 잡으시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럴 때 포인트는 뭐 제가 워낙에 기본 자세에 대해서는 많이 설명을 드렸지만은 이번에 강조할 포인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뭐냐면은 골반 그리고 정강이 각도, 요 두 가지를 먼저 이제 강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키를 신고 이제 기본 자세를 한번 잡아보시면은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 골반의 각도를 잘 맞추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골반의 각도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골반을 세워주느냐, 지금 골반을 세웠죠? 아니면 골반을 앞으로 눕혀주느냐에 따라서 기술이 확실하게 달라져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골반을 눕히시면 안 돼요. 최근 기술에서는 골반을 눕히는 거 이제 클래식 포지션, 상당히 좀 고전적인 자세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게 아니라 이 골반을 세우셔서, 그렇죠? 골반 이렇게 세워줘 가지고 골반이 앞으로 향하는 정경이 앞으로 경사가 지는, 기울어지는 정경을 만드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제가 어떻습니까? 골반이 앞으로 경사가 졌죠. 골반의 정경이 만들어졌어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쁜 자세로 생활하시거나 하면은 이 골반이 뒤로 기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골반이 뒤로 향했잖아요. 골반이 후경이 됐죠. 그래서 이 골반이 후경된 게 아니라 골반을 정경을 만드셔가지고 정확하게 자세를 만드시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골반이 후경이 되면은 어깨 쪽이 뒤로 빠지는 힘이 작용합니다. 그래서 항상 상체가 뒤로 빠지게 돼요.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골반을 앞으로 기울이셔가지고 상체가 항상 앞으로 정경이 만들어지도록, 그렇죠? 이런 자세를 만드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항상 중요한 게 골반의 정경. 그래서 골반의 정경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폴을 이렇게 대보셨을 때 허리가 자연스럽게 쫙 펴지면서 머리와 어깨와 이 엉덩이가 이 한 일직선상에 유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이제 파워 포지션, 그렇죠? 힘이 있는 포지션이라고 자세라고 얘기하는데 이렇게 정확한 파워 포지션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 자세를 만드셨을 때, 그렇죠? 이 골반의 정경을 잘 만드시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자, 두 번째는 또 뭐냐면은 강조하고 싶은 게 이 정강이 각도입니다. 정강이 각도. 그래서 이 정강이 각도 같은 경우는 이 부츠의 각도가 정경각이 부츠가 앞으로 기울어진 각이요. 보통 이제 한 12도에서 뭐 14도 혹은 16도까지도 있는 부츠도 있는데 이 각도에 맞춰서 이 정강이가 정경을 만드는 게 마찬가지로 또 중요합니다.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힐을 신다 보면 자꾸 이 발목을 자꾸 아래로 내리는 버릇이 자꾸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발목이 내려가, 이렇게 발목이 여기서 부츠 안에서 발목이 내려가게 되면 이 정강이가 이렇게 뒤로 빠지게 됩니다. 이 정강이가 후경이 돼버려요. 그게 아니라 이 정강이가 앞으로 살짝 기울어져서 이 정강이 각도와 방금 전에 이 상체의 각도가 두 개가 평행하도록, 그렇죠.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자세를 여러 가지 자세를 만들다 보면은 이 자세가 이 높은 자세, 그렇죠. 높은 자세, 그렇죠. 상당히 업라이트하게 높은 자세가 있고 상당히 낮은 자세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대부분 이제 이렇게 낮은 자세라 그러면 이제 이걸 너무 이제 그 강한 후경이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높은 자세고요. 높은 자세를 만들다 보면은 가볍게 이 중심이 발바닥 앞으로 가기 때문에 정경을 유지하기 쉬워요. 그리고 살짝 앉아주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뒤꿈치 쪽으로 하중이 많이 가기 때문에 살짝 이제 후경인 자세 포지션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여기서 이 자세가 좋고 이 자세가 나쁘다라고 표현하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정강이만 뒤로 안 빠지게 되면 이 낮은 자세가 상당히 편한 자세가 됩니다. 편하고 어떤 그 강한 파워를 여러분들이 강한 스트로크, 다리의 움직임을 만들 때는 낮은 자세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자세가 나쁜 자세가 아닙니다. 근데 단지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강이가 이렇게 뒤로 빠져버리면 나쁜 자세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이제 엉덩이가 뒤로 빠진 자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낮은 자세라 그래서 엉덩이가 뒤로 빠진 게 아니라 여기서 정강이가 뒤로 빠지게 되면, 이렇게 빠지게 되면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 정강이를 앞에다 붙여가지고, 그렇죠? 정강이 정경각과 정강이의 이 각도와 상체의 각도, 그렇죠? 이 상체의 각도를, 척추 각도를 일치를 시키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 기본 자세에서 여러 가지 포인트가 있겠지만 두 가지 포인트를 알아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이 정강이 각도와 이 척추 각도, 그렇죠? 이 골반의 각도를 잘 맞춰주는 거, 그렇죠? 정경으로 맞춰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보면은 또 여러분들이 기본 자세에서 턱이 내려가지 않게 턱을 항상 들어서, 그렇죠? 틀어주고, 자, 팔을 앞으로 해가지고 팔이 뒤로 빠지게 되면 아무래도 몸이 후경으로 많이 빠지니까 기본 자세를 잘 만드시고, 자, 이 발바닥 전체의 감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전체로 봤을 때 베이직을 하시려면은 이 발바닥 전체의 발바닥 앞쪽과 뒤쪽을 봤을 때 거의 한 50대 50이나 아니면 조금 더 체중이 앞쪽에 좀 많이 가도록 뭐 60대 40이나 아니면 70대 30 정도 맞추셔가지고 조금 더 스키가 베이직에서는 top 쪽에 좀 하중이 많이 가게, 그래서 약간 이렇게 기본 자세에서 센터에서 조금 앞으로 오시면 어떻습니까? 조금 더 top 쪽에 하중이 가죠. 그렇죠? 만약에 뒤로 좀 살짝 가면 어떻게 돼요? 테일 쪽에 좀 하중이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기본 베이직에서는 테일 쪽에 하중을 많이 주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센터나 50대 50이거나 아니면 조금 더 앞으로 와서 6대 4나 7대 3 정도로 기본 자세에 세팅을 맞춘다는 느낌으로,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자세를 맞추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앞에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경사져서 이렇게 11점 안 되기 정도로 해서 A자로 하는데, 자, 이렇게 하는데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세가 나오게, 한쪽으로 이렇게 골반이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골반이 안 빠지게, 골반이 이렇게 상당히 센터 딱 와서 척추각이 딱 이렇게 수직을 이뤄야 됩니다. 항상 보면 여러분들이 보통 기본 자세가 안 좋으신 분들이 이렇게 척추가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척추가 안 빠지게 이렇게, 그렇죠. 이 상태에서 이제 다리를 맞추셔서, 자, 스탠스 넓이는 자기 골반 넓이 정도로 내추럴하게, 그렇죠. 자연스럽게 맞추도록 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자, 턱 들어주시고 이렇게 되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기본 자세를 잘 만드시는 게 여러분들이 기술을 발휘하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자, 한번 자르고 가겠습니다.